건강한 피부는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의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습관 등은 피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생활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글을 통해 여러분은 무엇이 피부 건강을 해치고 무엇이 피부를 보호하는지, 그리고 어떤 구체적인 생활습관을 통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일. 피부 건강 왜 신경 써야 할까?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큰 장기 중 하나로 외부 환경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외모를 위한 것이 아닌 생존과 직결됩니다. 피부가 건강하지 못하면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 외부 유해 물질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 건강이 좋지 않으면 자존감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 정신적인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건강한 피부는 또한 나이에 상관없이 젊고 활력 있는 인상을 주기 때문에 사회적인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피부 트러블이 생기면 치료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기 때문에 예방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건강한 피부는 여러 가지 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적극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피부 건강에 특히 관심을 가져야 할 사람들. 지금 현대 사회에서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중요한 과제지만 특히 몇몇 사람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먼저 외모에 많은 신경을 쓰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나 모델, 배우 등의 연예인은 당연히 건강한 피부가 필수적입니다. 더불어 야외 활동이 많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 역시 피부가 자주 외부 환경에 노출되기 때문에 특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사춘기 청소년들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 피부 트러블이 자주 생길 수 있으므로 부모님과 함께 올바른 생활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자연 재생 능력이 떨어지는 중장년층 역시 피부 건강 관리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피부 질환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더욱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처럼 건강한 피부는 특정 그룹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중요한 과제입니다. 삼. 과학적으로 검증된 피부 건강 비결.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 관리가 피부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피부의 염증을 유발하고 신진대사를 저해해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도 필수적입니다. 미국 피부과 학회는 하루에 최소 일곱에서 여덟 시간의 수면을 권장하며 이는 피부 세포의 재생을 돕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기적인 운동도 피부 건강에 긍정적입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해 영양소와 산소가 피부에 고르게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절한 스킨케어 제품 사용 역시 중요합니다. 인공 첨가물이 적거나 천연 성분으로 만든 제품은 피부의 부담을 줄이고 자연 치유력을 높입니다. 이런 과학적인 방법들을 통해 더 나은 피부 건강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사. 생활 습관에 따른 피부 건강의 장단점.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려면 올바른 생활 습관이 필요하지만 이에는 장단점이 존재합니다. 먼저 올바른 생활 습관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은 피부 자체가 건강하고 탄력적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주름이나 트러블이 덜 생기며 자외선 손상에도 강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가 좋아짐에 따라 자존감이 상승하고 대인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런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데는 일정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바쁜 현대인에게는 작은 변화도 큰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가의 스킨케어 제품이나 건강식품을 구입하는 데 돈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꾸준히 유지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이런 투자와 노력은 피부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큰 이점을 가져올 것입니다. 오. 건강한 피부를 위한 실용적인 팁. 건강한 피부를 위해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팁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하루에 물을 이 리터 이상 마셔 수분을 충분히 유지하세요. 피부는 수분 부족 시 쉽게 건조해지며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특히 항산화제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사용하세요. 자외선은 피부 노화를 촉진시켜 주름이나 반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넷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요가나 명상 같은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알맞은 스킨케어 루틴을 만드세요. 피부 타입에 맞는 클렌저, 토너, 모이스처라이저 등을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잠을 잘 자야만 피부가 재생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이 건강한 피부를 만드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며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는 일은 시간이 조금 걸리고 노력이 필요하지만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그 효과는 매우 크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도 이 글을 참고해 건강한 피부를 위한 올바른 생활 습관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피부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까지도 함께 개선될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피부를 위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것은 우리의 외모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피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꾸준한 노력과 관리가 필요하지만 그 노력에는 훌륭한 보상이 있습니다. 건강한 피부는 자신감을 높여주고 나이에 상관없이 젊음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를 위해 올바른 생활 습관을 가지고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을 따라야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관리와 노력을 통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고 건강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